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의 홍팀장입니다. 자, 우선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이것이 바로 중고차 채널을 방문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 올리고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대형 세단에서 찾아보기 힘든 흰색 색상의 제 더 K9 차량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화이트 크리스탈 펄 색상의 실내는 시에나 브라운 색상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내외관이 정말 색조합이 이쁜 차량이죠. 자, 기아 자동차의 플래그십 대형 세단 더 K9 3.8 2륜 플래티넘 2등급의 차량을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플래티넘 2등급은 기본적으로 다양한 그 옵션들이 적용이 되어 있고 추가 옵션 또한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많은 옵션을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이었는데요. 일단 반자율 주행 가능한 드라이브 아이저, 전방 추돌 방지, 그 다음에 full LED 헤드램프, 19인치 휠과 HUD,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리어 커튼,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까지 다양한 그 옵션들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프리미엄 컬렉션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퀼팅 나파 가죽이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는데 시에나 브라운 색상으로 아주 고급스럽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리어 후드와 ambient 마감으로 한층 더 고급스러운 실내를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2019년 형식으로 들어가 있고 18년 12월에 최초 등록이 되었으며 실키로수 12만 킬로 탄 차량입니다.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엔진 미션 상태 정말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이 차량. 자, 단순 교환 하나 있는 성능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성능 all 양호를 받았기 때문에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은 있는 이 더 K9 차량, 제가 꼼꼼하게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의 차량 넘버 126뭐의 6508번 차량 번호 외워두셨다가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앞쪽 대형 그릴에 반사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 가능한 드라이브 아이즈 포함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 레이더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간거리 유지, 전방 추돌 방지, 차선 이탈 방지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큰 차체 내에서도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게끔 around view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전면 카메라 앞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리고 full LED 헤드램프가 기본 장착이 되어 있으므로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turn signal 방향성 또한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나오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화이트 크리스탈 펄 색상 지금 본넷부터 보여드리면은 상품화가 정말 깨끗하게 잘 돼서 올라왔고요. 자, 더 K9 차량과도 정말 잘 어울리는 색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19인치 스퍼터링 휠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상품화 작업을 진행을 하면서 휠 복원까지 다 해놨기 때문에 아주 깨끗한 휠 상태 보실 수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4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 화이트 펄 색상의 더 K9 차량을 실제로 보셨을 때는 더욱더 잘 어울리는 모습들과 상품화가 잘 돼서 올라온 모습들까지 보실 수 있고요. 자, 뒤쪽 휠도 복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앞쪽보다 좀 덜 남아있는 약 20, 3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설명해 드리면서 후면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더 K9 차량 후면부 디자인 보여드리면은 신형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세련미와 웅장함이 더해지는 모습들과 그 다음에 두 줄의 리어 램프와 그 다음에 방향성 또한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버튼 한번 눌렀을 때, 자, 전동 트렁크 기본 적용으로 트렁크 공간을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자, 트렁크 공간한 상태 아주 깨끗하게 올라왔습니다. 자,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하단부까지 다 보여드리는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메탈 플레이트 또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문 실으실 때 찍힘 방지나 디자인적으로도 완성도가 높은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그래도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계약서에 다시 한번 명시해 드리겠습니다. 침수 차량의 시 100% 환불이 되는 점 명시해 드리니까 안심하시고 편하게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측 도장면 상태 또한 전체적으로 깨끗하죠. 우측 뒤쪽 휠도 자, 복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잠깐 실내 공간 보여드리면은, 자, 프리미엄 컬렉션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퀼팅 나파 가죽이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시에나 브라운 색상으로 아주 이쁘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ambient light 또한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나오고 있는 모습들까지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중고 상품 중에서도 최상품으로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외관 설명 마무리 짓고 내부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지 한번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들어가기 전에 도어 트림 상태부터 보여드리면은, 자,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자, 버튼들 또한 까짐이 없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리어 후드와 ambient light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메모리 시트 또한 여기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실내 클리닝까지 다 해놨기 때문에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자, 시트 상태들 보여드리면서 차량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들어와서 이 6기통 엔진 시동을 걸었을 때, 자, 단번에 조용하게 걸리는 이 차량의 실키로수 보여드리면은 12만 5,500km 탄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엔진 미션 상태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중고차 보증 시스템 또한 남아 있습니다. 1개월 2000km 먼저 돌아야 되는 쪽까지 엔진 미션 조향장치 보증이 가능한 점도 제가 방문해 주셨을 땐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 상태나 이런 부분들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리어 후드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버튼이 들어갔을 때는 반자율 주행 가능한 드라이브 아이즈 포함이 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같이 들어가는 옵션, 차선 이탈 방지부터 전방 추돌 방지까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보험 최대 7%까지 할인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후측방 감지기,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 여기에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계기판에서 고급 옵션 한 가지 더. 자, 후측방 모니터 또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이 사각지대까지 확인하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고요. 자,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HUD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주행 정보를 계기판에 보시지 않고 이 앞쪽 유리에서 편리하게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우측으로 넘어와서 12.3인치 5세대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자, 이렇게 터치식으로도 이용이 가능하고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DRS 컨트롤러까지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는 이 컨트롤러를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일단 기아 커넥티드 서비스 가입이 가능한 차량인데요. 이 옵션 가입을 하셨을 경우에는 집에서 미리 예열하실 수 있게 시동도 걸어 놓으실 수도 있고요. 내차 위치 정보나 내차 연료 자료량까지 핸드폰 안에서 확인할 수 있는 옵션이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폰 프로젝션 또한 이용이 가능한 차량인데요. 이 옵션은 정품 USB 선을 디스플레이와 핸드폰 사이 연동을 했을 때는 핸드폰 안에 있는 내비맵이 이 디스플레이에 모두 연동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차량창 가보시면은 ambient light와 그 다음에 운전자 보조 시스템까지 여기서 세세하게 변경해 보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HUD 설정이나 그 다음에 ambient light 여기서 변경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다양한 색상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자, 여기서 원하시는 색상으로 변경해 보시면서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후진을 넣었을 때 around view 시스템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데요. 자, 그리고 각도에 따라서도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고 핸들을 꺾었을 때 유도선 또한 빠른 적용으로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 내려와 보시면 공조기 버튼들이나 이런 부분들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양쪽 3단 열선 시트와 핸들 2단 열선, 양쪽 3단 통풍 시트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DRS 컨트롤러 아래쪽으로 가보시면은 around view 버튼, 리어 커튼 버튼, 감지기 버튼들 여기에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키는 번갈아 가면서 이용하실 수 있는 키 두 개 지금 보여드리면서 자, 전면부 상태 특이사항 없는 모습들 설명 마무리 짓고 후면부 가서 나머지 옵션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뒷좌석 들어가기 전에 뒷 도어 트림 상태도 보여드리면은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뒷좌석 도어 트림도 리어 후드와 ambient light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중접합 차음 유리 시스템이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소음이 현저히 적게 들어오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자, 버튼 한번 눌러서 창문을 닫고 그 다음에 프라이버시 스톤 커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인 프라이버시 보호부터 햇빛 가리는 것까지 모두 한꺼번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뒷좌석 시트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사용감이 적은 모습들 보여드리면서 차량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들어와서 일단 legroom 넓이부터 보여드리면은, 자, 대형 세단답게 아주 넓은 legroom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패밀리 세단으로도 부족하지 않은 모습들과 전체적으로 쾌적하고 안락하게 한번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가운데 armrest에서 다양한 옵션들 보실 수 있습니다. 양쪽 3단 열선 시트와 그 다음에 리어 커튼 버튼, 그 다음에 에어컨 조절 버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앞쪽 5세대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을 연동해서 이용할 수 있는 미니 컨트롤러까지 여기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화이트 크리스탈 펄 색상과 그 다음에 시에나 브라운 조합의 정말 이쁜 이 더 K9 차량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홍 팀장이 소개해드린 화이트 크리스탈 펄 색상의 실내는 시에나 브라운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내외관이 정말 이쁜 이 더 K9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이 플래티넘 2등급은 기본적으로 다양한 그 옵션들이 적용이 되어 있고 추가 옵션 또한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많은 옵션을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이었는데요. 자, 일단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드라이브 와이즈와 전방 추돌 방지, 그 다음에 full LED 헤드램프, 19인치 휠, HUD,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리어 커튼, 후측방 모니터 등 다양한 그 옵션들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프리미엄 컬렉션이 추가가 됨으로써 퀼팅 나파 가죽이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는데 시에나 브라운 색상으로 아주 고급스럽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ambient light와 rear wood 마감으로 한층 더 고급스러운 실내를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2019년 형식으로 들어가 있고 18년 12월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으면서 실키로수 12만 킬로 탄 차량입니다. 자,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아주 컨디션 좋은 엔진 미션 상태를 모두 만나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그리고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그리고 성능을 봤을 때 단순 교환 하나 무사고 차량으로 나왔기 때문에 외관상 정말 특이사항 없고 수리도 잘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주행 중에 특이사항 없는 모습들까지 모두 보실 수 있고요. 성능 올 양호 받은 차량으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신차가는 약 6,400만 원의 신차가를 자랑하는 차량이었지만 현재 저희가 판매하는 가성비가 정말 좋아진 판매가는 2,750만 원, 2,750만 원에 이 화이트 크리스탈 펄 색상의 더 K9 차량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 상단의 직통 번호로 전화하시면 이용 팀장이 직접 받는 번호입니다. 편하게 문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출고 시 출고 서비스 다 해드릴 겁니다. 엔진오일과 향균 필터, 그리고 전차종 코일매트 서비스까지 다 해드릴 거니까 그런 부분들도 상담 받아보실 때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전국 어디서나 집 대문 앞에서 받아보실 수 있는 홈서비스 또한 당연하게도 가능합니다. 그런 절차들도 상담 받아보실 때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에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